자, 까봐.
내가?
응, 너 거니까 너가 까야지. 그, 그 뭐냐? 얘 거는 지구이거든요. 근데 제가 저번에 샀던 거는 에이치 사예요. 이게 있으면 그 중국에서 만들어갖고 폭발 위험이 있대. 근데 내 건 괜찮은 것 같아.
뜯는 맛이 애플은.
여기 봐봐, 나이키라 써져있다. 보여?
네, 이거 브이로그 절대 못 쓸 듯.
그냥 감, 감상용으로 올려야지. 너도 봐. 내가 열심히 편집해볼게. 자막 열심히 달아볼게.
따라따란따.
오.
너무 이쁘다.
<laughs> 지랄이네. 저는 이걸 선택했었거든요. 근데 원래 이걸 하고 싶어 했는데 똑같은 거 하면 좀 그러니까 이거 하라 했어요.
네, 귀여워.
쌍둥이가 다 똑같은 걸 사용한다는 그런 편견은 오해입니다. 하도 똑같은 걸 써서 싫어합니다. 얘는 제 걸로 여러 번 껴봤기 때문에 지금 끼는 방법을 잘 알아요. 가만히 좀 있어봐.
간지.
간지. 먼지 붙었죠 벌써? <laughs> 제 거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필름 붙인 거긴 하거든요. 다 뭐, 뭐가 생겼어.
왜 이래 여기?
몰라. 알바면서 어디 한번 툭 쳤더니 빨개졌어.
야, 삼십오만 구천 원짜리를 툭 치다니요. <laughs> 이거 빼는 것도 알려줘야 돼요?
선생님. 아니?
빼는 거는 여기 눌러서
<laughs> 맞아. 이거 몰라갖고 쓱
눌러서 슥. 이것도 눌러서, 아이고, 눌러서 슥. 하면
이렇게 생겼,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, 나는.
응, 안 들어가면 반대요. 나선 이렇게 있거든요. 손에 넣어주고 자석이 은근 세. 은근히 아니라 엄청 착! 완전 세요.
나이키 정품에서 음. 뭐라 해야 되지? 정품 스트랩 그냥 다 선택한 거.
내가 선택한 거예요.
응. 어머. 어, 야, 야, 너가 뜯어봐.
이게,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
다, 거의 다 뜯었어.
어? 이게 쿠키앤크림이고, 이게 아보카도고, 얘, 얘도, 얘, 아, 얘 촉촉한 초코칩이야.
응. 이 초코 너무 조금인데? 야, 이거 너무 건강한 맛 같아, 연두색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연두색 먹어보고 싶었어.
냄새 어때?
냄새는 치즈 냄새 나는데?
그러니까 아보카도 좋아하는 사람 개 많아. 나 아보카도가 환경에 안 좋대.
왜?
얘가 키울 때 물 개 많이 먹거든.
자, 뭘로 설정하셨습니까?
오,
오, 이거야?
이거랑 저의 픽은 이거, 그다음 이거입니다.
이게 진짜 귀엽거든요? 이게 누르면 막 변한다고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거 봐봐요. 이거 소리 들린다, 이제?
네 시 이십삼 분.
아이고, 이거!
오후 시간 네 시 이십사 분.
일단 먼저 보이시죠? 전기포. 근데 이거는 일, 이 열에 빠진다네요.
그래서 세 개 다 충전되어 있는 충전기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걸 사게 됐는데 이거의 장단점 후기를 알- 알려드릴게요. 여기에다가 아- 에어팟을 꽂고 여기에다가 핸드폰 무선 충전을 하고 여기다가 애플워치를 하는 건데 여기 자석이 있어서 진짜 편해요. 딱 붙거든요. 이렇게 딱 붙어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두기만 해도 다 잘 되고 이건 제, 제 에어팟이거든요. 케- 케이스를 끼잖아요. 케이스 낀 상태로 하면 낀 상태에서 끼려고 그러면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걸 무조건 빼야 돼요. 뭐야? 이렇게. 아, 어, 불편하지 않아요? 이거 일일이 이걸 빼야 돼. 미친 거 아니야? 얘가 뒤에, 얘가 케이스 있든 없든 일단 뒤에 카드가 있으면 와, 충전이 안 돼. 이렇게 보면 코드가 있어요. 이거를 딱 한 손으로 딱 충전이 되고 탁상에도 이렇게 이쁘게 안착이 되니까 진짜 편해요. 이쁘고 편해요. 이, 제가 주로 사용하는 어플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기능은 저 거의 안 쓰거든요. 그냥 이렇게 보고 이제 오늘 얼마큼 걸었는지 이렇게 봐요. 제가 파리바게뜨 알바를 하는데 핸드폰으로 노래를 틀 때가 있어요. 근데 뒤에다가 갖다 놔야 되거든요. 알바하면서 이걸로 노래를 키울 수 있고 줄일 수도 있고 해서 진짜 편해요. 피씨방 알바를 하는데 그 알바할 때는 핸드폰을 자주 못 봐요. 전화 올 때도 잘 모르거든요. 이렇게 핸드, 핸드폰 이거 카톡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전화도 막 걸려오면 바로 알 수 있고 진동으로 지지지 울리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멤버십 위젯이라는 어플이거든요. 여기다가 제가 주로 쓰는 멤버십을 여기다 저장을 해놨어요. 그리고 이거 큐알코드 여기 있거든요. 단축어에 저장을 할 수 있어요, 큐알코드를. 근데 이걸로 이렇게, 이렇게 큐알코드를 이렇게 돌려서 찍잖아요. 그러면 이게 항상 표시 기능이 없으니까 화면이 꺼져버려요. 그래서 이거는 딱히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, 한 번도.
이상으로 쌍둥이들의 애플워치 언박싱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박수 쳐 빨리. 왜 무릎으로 쳐? 이렇게 쳐. 박수! 안녕.